다음은 전 서강대학교 언론대학원이셨던 조맹기 교수님 모시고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명절 앞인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 보니까 검찰 78년 만에 이제 마감을 한다 하는 뉴스가 떴습니다. 근데 그게 뭘까 하는 게 아마 오늘 결론일 겁니다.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리고 현 시국을 이렇게 설명하는 걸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우선 국민교육 헌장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타고난 능률 개발하여 능률과 실제를 숭상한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 얘기하는 실용정신, 실용주의와 같은 맥락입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은 실용주의를 자유주의 입장에서 얘기하고, 이재명은 그걸 사회주의로 해가지고 그 용어를 사용해요. 그러니까 좌파들은, 좌익들은 남 용어를 이렇게 각색해가 지들 용어로 만드는 걸 아주 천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옛날에 동무라는 게 참 좋았지 않습니까? 동무라는 게 친구입니다. 동네 친구를. 친구, 동무라 그러는데 북한이 자꾸 동무 동무 거리니까 정치 선동적으로 사용하니까 우리 동무 안 써요. 안 씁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 용어를 이렇게 풀이하면요, 마치 트럼프 대통령도 이재명 정부 실용주의 참 좋은 용어다. 그거 참 바람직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박정희 대통령 소리하고 코드 같아요. 그런데 이 1930년대 미국이 이 1차 대전 끝나고 아주 독한 경기 침체가 왔습니다. 그때 탈코트 파슨즈라는 사람이 사회학자입니다. 하버드대학 사회학자인데 그 양반이 system theory, social system theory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social theory라는 system theory라는 걸 얘기했는데 제일 앞에 adaptation, 그 다음에 goal attainment, adaptation 경제, goal attainment 정치, 정부, 그 다음에 integration 법입니다. 그 다음에 latent function이라는 게 이게 문화인 겁니다. 교육 같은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요걸 봅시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하고 박정희 대통령이 얘기하는 자유주의라는 거는 경제가 앞섭니다. 경제가 앞서죠. 그 다음에 사회주의라는 거는 경제를 뭉개뿌리고 goal attainment 정치가 앞섭니다. 이명박이 이재명이 얘기하는 거는 정치를 앞세우는 실용주의, 그거는 포퓰리즘, 민중민주주의, 그리고 공산주의 사는 겁니다. 다 같은 얘기인데 뉘앙스에 따라서 확 달려요. 그런데 adaptation, 경제는 어떻게 풀어가냐 그러면 누구나 실용적입니다. 실용적. 그렇죠? 내 이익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해가 내 돈 벌어가지고 내 행복 추구한다는 내 가족 먹여 살리고 하는 실용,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를 하는 데는 그러면 A라는 사람이 경제를 실용을 중시하면 B라는 사람도 실용을 중시합니다. 그런데 A라는 사람이 자꾸 탐욕을 부리고 감각에 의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 그래 되면 내 센스라는 게, 내 감각이라는 게 다른 사람 감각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교육을 받았고 내가 선천적 타고난 재능과 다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 감각을 제외시켜줘야, 그래야 B하고 둘이 같이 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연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하고 연대를 하기 위해서는 공정과 정의라는 integration, 법이 바로 서야 돼요. 법이 바로 서야 됩니다. 법이 바로 서야 공정한 사회. 그런데 법을 정치를 하는 사람은, 자유주의 정치를 하는 사람은 꼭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나와 다른 사람이 다르거든요. 타고난 능력도 다르고 교육받은 계몽도 다르고 다르니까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이 다름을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업을 해주는 겁니다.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 자꾸 분업을 해줘요. 그러면 내가 좋은 거 하잖아요. 손흥민이한테 뭐 엉뚱한 야구해라고 하면 좋아해요? 내 축구가 좋단 말이야. 내 그 소명은 축구야. 그 축구할 사람 축구하고, 야구할 사람 야구하고, 일할 사람 일하고, 정치할 사람 정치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분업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이게 뒤죽박죽 서로 싸운단 말이야. 그걸 누가 하나? Integration 법이 한단 말이야. 그런데 78년 된 검찰, 그 78년이라는 거는 결국은 대한민국 미군정이 들어오면서부터 검찰 생겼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러면 그 검찰이 없어진다 그러면 공권력이 없어지고 그리고 통합을 하는 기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런 일이 벌어졌냐 그러면, 자, 검찰은 수사를 하고 공소를 합니다. 그 수사를 하는데 윤석열이 뭘 했어요? 윤석열이 뭘 했어? 윤석열이 뭘 했냐 그러면 공소를 하는데 계속 특수한 케이스를 자꾸 집어냈어요. 별건 수사라고 그러죠. 별건 수사, 별건 수사. 최순실이 뭐 무슨 국정공단 해가지고 삼성가 뭐 했고 뭐 최순실이 뭐 국정공단 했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별건, 별건, 별건 하다 보니까 아니 그 이상하게 돼버렸어. 판결이 공정과 정의를 상실해버렸어. 공정과 정의를 상실해버리니까 결국 이거 공산주의잖아. 공산주의잖아. 공산주의 하는 게 뭐야? 권력 가지고 지가 별건 수사해가지고 지놈색 잡아넣어야 돼. 인권 없어. 그 사람이 기본권 없어. 그냥 가는 때려잡는 거래. 폭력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이가 검찰 78년 된 검찰을 말아먹어버렸어. 무슨 아이디어로? 공산주의 아이디어로, 포퓰리즘 아이디어로, 민중민주주의 아이디어로. 그런데 윤 어게인 한다고 그러잖아. 이상한 소리 아니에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은 AGIL, Adaptation Goal Attainment, Integration Goal Attainment를 아주 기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 앞에서 윤석열이나 이재명 가서 엉뚱한 소리, 실용주의 한다는데, 네가 얘기하는 그건 실용주의가 아닌데, 그건 adaptation을 위한, 경제를 위한 게 아닌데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게 코미디 아닙니까? 너 자식아, 너 그거 배우고 얘기하는 거야? 실용주의가 뭔지 배우고 얘기하는 거야? 깡통, 깡통! 공산주의 아이디어, 사회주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와가지고 자본주의, 자유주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들이대니까 트럼프가 네 무슨 소리 하느냐? 왜? 내가 교육받은 코드하고 니하고 <laughs> 전혀 다르거든. 생각이 다르거든. 그러면서 이게 관세 협상이라는 게 터져버립니다. 터져버려요. 3,500불, 3,500불 누가 먼저 내겠다고 했어요? 권력 유지하려고 여기서 정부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렇게 하겠다고 그래놓고 약속도 안 지켜. 약속을 안 지켜? 그럼 뭐야, 너는? 자유만 누리고 책임이 없지 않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세계가 참 이상해. 그런데 이제 이번 주 주요 이슈는 유엔 연설입니다. 유엔 연설인데 세계 정세를 좀 보면요. 참 트럼프는 오늘 보니까 SNS에 뭐가 떴냐 그러면 세계 개발을 위해서, 세계 주로 뭐 후진국이죠. 후진국 개발을 위해서 40억 달러를 의회 승인 없이 대통령이 마음대로 쓸 수 있다. <laughs> 뭐 이렇게 해버렸어요. 의회 승인. 민주당이 야단난 거죠. 대통령이 그런 권한을 갖냐. 그런데 1974년부터 그렇게 했어요. USAID, 우리 부정선거 할 때 들어오는 돈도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게 나왔는데 최근에 민주당이 야 그거 의회에서 승인받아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연방법원에서 그걸 허용을 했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냐 그러면 트럼프에 대한 압도적인 지지를 보낸다는 거예요. 앞으로 민주당이 아마 큰 실수를 하는 한 공화당이 계속 계속 한 8년 10년을 계속 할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잘했다는 거죠. 실용주의가 성공했다는 소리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 젤렌스키라는 사람이 한번 얘기해봐요. 그 양반 언어도 뭐 어눌하면서 발음도 신통찮아요. 그래가지고 막 그냥 트럼프 바지가랑이 잡고 야, 너 그 포기해. 그 러시아 줘. 그 땅 너 뺏긴 거 너 줘. 줘. 그러니까 절대로 안 주겠다 그러면서 그냥 끈질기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 가장 좋아하는 거는 뭘 하냐 그러면 블라디보스톡에서 러시아로 가는 철도로 가는 거기에 북한 군과 무기가 움직이는 그걸 그냥 폭발시켜버렸어. 그리고 또 오는 거를 그냥 폭발시켜, 우크라이나의 영토에 오는 걸 또 그냥 일격을 가했습니다. 북한은요, 젊은 친구들이 1만 2천 명 지금 전쟁 죽었어요. 그런데 또 오니까 또 죽여버려요. 야, 트럼프는요, 가만 앉아가, 트럼프 대통령 가만 앉아가지고 결국은 야, 이게 됐어요. 그런데 폴란드가요, 얼마나 잘하냐 그러면 폴란드가 한국 무기에 가가지고 그냥 러시아를 막 일격을 가해버려요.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가는 물동량을 폴란드가 다 막아버렸어요. 유럽 가는 폴란드 저걸 다 막으니까, 야, 이거 뭐 트럼프 대통령이 가만 앉아가지고 실용주의가 완전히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야단난 거죠. 자, 이제 이재명한테 SOS를 칩니다. 그런데요, 이재명이 이번 유엔 연설했잖아요. 아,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얘기를 했냐 그러면 미국 경제가 어떻게 잘 되고 잘 올라가냐 하는 걸 굉장히 실용주의적인 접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뭘 하냐 그러면 end라고 했어요. End를 완성시키다. 뭔 말이냐? End라는 게 negotiation, 처음에는 exchange 아니에요. 서로 교환한다는 거예요. 서로 교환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 둘째는 normalization. 그거를 습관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비핵화, denuclearization, 뭐 이런 거 비핵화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게 누구한테 얘기했어? 그때 한 30년 전에 김대중 정권이 얘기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게 이재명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햇볕 정책이고 계속 오면서 했던 걸 그대로 그대로 반복하는 거야. 아, 그런데 유엔 말이야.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대표자가 가가지고 북한 얘기만 잔뜩 한 거야. 심지어 월스트리트의 그 자본가들 앞에서 그 얘기를 막 계속 한 거야. 북한이 어떻고 그러니까, 야, 투자를 하려고 그러는데 네 무슨 소리냐? 네가 실용주의야 뭐 이런 소리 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파토 난 게 요번에 유엔에 가면서 이게 그냥 이재명이가 무슨 생각하고 우리 386 세대가 무슨 생각하는가를 그걸 다 세계 다 공개해버렸어. 그러니까 이재명 그 앞에 가지고 듣는 사람이 없어. MBC는 뭐 무슨 박수를 치고 기립박수를 했는데 사람이 있어야 기립박수지. 자, 이렇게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뭘 했냐 그러면 이제는 대한민국은 이건 민주공화정 자유주의가 아니라 사회주의로 간다는 거예요. 사회주의로 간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세계적으로 세계 앞에 가서 김정은이 수석 대변인의 노릇을 해가지고 그걸 유엔에가 발표했다는 소리 아닙니까? 자, 이게 이러면서 그래 경제가 잘 되려나 트럼프 대통령 뭐라 그래? 야, 우리 바이오 같은 거 100% 그리고 돈 가지고 와, 현금을 가지고 와. 안 하면 더 관세가 더 올라간다. 뭐 이런 소리 아닙니까? 국민이 죽게 생겼어. 그거 죽게 생겼어. 이제 그거를 공정과 정의로 갈 수 있는 그런 통로도 막아버렸어. 이제 독재국가로 가는 거야. 독재국가로 가버려. 자, 그런데 서울대 정상인 교수, 사회학과 교수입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 덕수궁 닫는 요거 잘했죠. 요거 잘했는데 박원순 시장을 했어. 박원순 시장 했는데 뭐 저 정동 저 거리에 뭐 정동교회 뭐 잘 했습니다. 그 독립신문자리도 있고. 그런데 박원순이가 뭘 했냐 그러면 사회주의자죠. 공산주의자죠. 박원순이 뭘 했냐 그러면 조선시대 역사를 박제를 해가지고 가다 버렸어. 그리고 거기를 그냥 선전선동해버렸어. 이거 사회주의 수법 아니에요. 어떻게 A와 B라는 사람이 효율성을 따지고 둘이 같이 협상한다. 그게 어디 있어? 부정 잘해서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정상인 교수는 무슨 소리 하냐면 신촌에 가면 근대화, 신촌이 진짜 소프트웨어를 발전시키고 낙산 혜화동 저기에서 신문화를 형성을 했다 이게야. 그 소프트웨어는 어디 가고 조선시대 박제를 해가지고 여기만 치장을 하냐 이거야. 이게 공산주의. 그러니까 한 번 공산주의는 내 공산주의야. 이재명이 뭐 지가 아무리 실용주의, 윤석열이가 아무리 자기는 자유주의라고 해도 아닌데 뭐야. 한 번 공산주의는 다 계속 공산주의. 자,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은 어떻게 했냐? 이승만 대통령은요, 그 사람은 언론인입니다. 내가 얘기하는 건 실용주의라는 건 나는 실용주의라는 게 얘기를 안 한다. 그 뭘 해서 이승만 대통령은 실용주의를 내 얘기가 아니고 사실이 있는 그대로 현실이 어떻냐 하는 거를 내가 묘사를 한다. 이게 팩트가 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MBC 봐요. 그냥 막 선전선동해가 진지존 덩어리가 그냥 저 1월 29일 날 학생들이 그냥 MBC 그냥 쳐박아 버리고 카메라만 뺏어버리고 그러잖아요. 왜 MBC만 그랬어요? 니들 공산주의 한다는 거야. 왜 자유주의 안 하고 그거 아니야? 이 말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전혀, 전혀 다른 접근에서 윤석열과 이재명 이 얘기하는 건 전혀 다른, 아까 박정희 대통령도 전혀 다르잖아. 코드가 다르잖아. 코드가 다른데 국민은 코드가 같다고 얘기하고 윤 again, 윤 again 이런 얘기를 계속 한단 말이야. 아, 이게 병신같이. 왜 국내는 통해요? 선전선동, 진실구축은 통하는데 외국 사람한테 그게 통해요? 그 사람들은 AGIL이 뭐라는 걸 분명히 아는 사람들. 그거는 1, 2학년 때 교양으로 배운 사람. 이 사람들 대통령 하는 사람들 교양도 없다는 사람이야. 교양도 없지. 사회주의를 갖다 놓고 자유주의라고 얘기하고 엉뚱한 얘기하니까 너 무슨 소리야? 실용주의 그거 맞아. 근데 너 무슨 소리 하냐? 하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게 헌법 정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 이게 헌법 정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헌법 정신 안에 자유라는 게 거기에 들어가 있는 그런 거를 얘기하는데 그걸 없애고 내년 6월 3일 그 헌법 없애고 김정은이한테, 김정은이가 지금 젊은 친구들 지금 그 죽은 젊은 친구들을 캄프라지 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그냥 지금이라도 밟고 싶지. 그런데 이재명과 윤석열은 그거를 옹호했다는 결론이 안 났나 봐요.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자유주의 갈 거야? 아니면 공산주의 갈 거야? 이걸 우리가 결정해야 될 시기가 왔다는 걸 얘기하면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